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만! 어머, 아저씨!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시작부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신났어요, 지금.
아싸, 아싸.
이분들이 누구시냐면은 1탄 보셨나요? 1도 모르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가르쳐줬잖아요. 이제는 슬라임 1도 모르는
일어나라요. 일어나라요.
1도 몰라.
슬라임 알아요. 네.
알아요?
네, 슬라임 들어봤어요. 네.
아, 듣기만 했죠?
네, 슬라임, 액괴 다 알아요, 이제. 다 끝났어.
어우, 신났어요, 지금. <laughs> 지금 하루에 외삼촌, 외숙모가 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슬라임 찍는 거 보고 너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초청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두 분 보셨잖아요, 만드는 거. 그래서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가르쳐줘야죠.
아, 그럴 줄 알고 <laughs> 또 이게 하루맘이 힌트 수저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뽑는 거예요. 그래서 걸린 사람이 힌트를 알려주는데 하루맘이 걸리면은 꽝인 거죠, 거의. <laughs> 하루맘은 모르기 때문에.
하루만 또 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각각 힌트를 두 번만 줄 거예요. 알겠습니까?
세 번 주세요, 세 번.
두 번.
가위바위보. 세 번.
네, 두 번의 힌트 기회가 있습니다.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에 하루가 예술성, 작품성을 평가를 해줄 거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도 평가를 해야겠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 시작해 주세요.
와, 해발에 딸려불고, 아따.
아따, 그래 보고만. 아따매 떨려보고만.
먼저 해보세요.
뭐부터 넣어야 되는 거죠?
요거를.
뚜껑.
아, 일부러 달아놨군요.
웃겨보려고.
웃겨버리려고 일부러 달아놨다는 외삼촌.
아따.
아, 말도 잘하십니다, 그냥.
솔찬히 웃겨보려고.
얼마큼 해야 되나요?
네. 네.
힌트 쓰는 건가요?
아닙니다.
<laughs> 네, 물어보면 힌트 쓰는 걸로. 둘이 서로 모르는데 둘이 거 보면서 <laughs> 지금 컨닝하고 있어요.
아싸.
아, 여기는 도구를 안 쓰고 손으로 하는 건가요?
아싸.
아, 수저로 하는 거구나.
아, 내가 힌트 한번 줬네. 도구 쓰라고.
아따, 고맙단께라. 아따, 해발라 고마워.
그다음에 진짜. 아, 과감하게 지금 액티를 넣었어요.
네.
액티가 뭐라고요?
액티베르, 액티베르, 액티베르.
액티베르? 아, 액티베러.
처음 많이 들어온 것 같은. 아닌가?
아, 물어보는 건가요, 지금?
아니.
<laughs> 이게 물어보는 것 같았는데, 방금.
안 돼, 안 돼, 안 돼. 하루만 걸릴까, 하루만 걸릴까.
아, 물을 더 넣는 건가요?
아, 네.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아, 아니, 처음 만져보면서 어떻게 느낌을 알아요?
아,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있어요.
아, 어떤 느낌이 있어요? 아, 또 손으로 또 하는 건가요?
네. 아, <laughs> 느낌은 손으로 이제 손끝에서.
어떤가요?
망한 것 같아요.
왜요?
이렇게 손에 너무 들러붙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찬스 쓰실래요?
조금만 더 해볼게요.
아, 노력하는 이 자세. 지금 생애 처음으로 슬라임 만져봐서 너무 기분이 들떠 있어요.
슬라임, 아, 슬라임.
아, 외삼촌 이제 나중에 슬라임 카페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슬라임, 아, 좋아요. 아, 슬라임 카페 차려야죠. 네. 슬라임 카페 놀러오세요. 네.
한번 써보실래요?
찬스 한번 써볼게요.
아, 그래요? 눈 감고 뽑아주세요. 아, 라는 탄식을 제가 들었어요, 지금. 다시 제가 보기에는 액티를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정말인가요?
아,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지금? 어?
불을 조금 더 넣으면 돼.
어머, 어머. 아저씨는 그만둬도 될 것 같은데.
해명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반죽하시면 돼요. 두 분 다 이제 그릇에서 탈출을 했네요.
나보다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이제 뭐 색깔이나 그런 거 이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색깔.
네.
색깔은 2019년도로 맞아서 빨주노초 파남보.
아, 7개 나온다고요?
아, 당연하죠. 그래야지 이게 조금 이제 거시기 보여.
아따매. 거시기 뭐가, 뭐야, 이게.
거시기. 거시기 거품.
던지는 거 아니거든요. 이제 색깔 넣어서 이제 예술성을 볼 겁니다. 아, 예.
예술상. 하트, 나도 그럼 하트.
예술 점수 1점.
이거 빨간 색깔.
지금 숨죽이 보고 있어요. 빨리 좀 하세요.
잘생긴 내 얼굴.
롯데대한 삼촌 얼굴이죠. 아, 눈을 그리는 건가요?
눈. 아, 눈 예술, 예술, 예술. 보통은 코.
실물은 아니에요, 여러분.
매혹적인 입술.
저 외삼촌이 무지개를 포기해서 제가 무지개를 그리도록
예, 아, 무지개 도전하는 건가요?
잘생긴 눈썹.
하겠습니다.
아, 무지개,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빨간색이 바뀌었는지 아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잘생긴 귀.
지금 다들 대꾸를 안 해주고 있죠?
하나, 둘, 셋.
지금 외삼촌 혼자 지금 말하고 있죠? 오, 머리 쓰고 계시는 그 외숙모예요.
안 돼, 안 돼.
지금 하루파파의 작품성 누구를 점수를 더 주나요?
저는 이게 섞으면 어차피 다 똑같아질 것 같은데 지금 뭐 무지개 같은데요.
네, 지금 현재 상태로는 무지개 승리!
<laughs>
하루맘도 무지개! 그러면 섞어보세요.
ASMR.
오.
오!
빨갛지 않아요?
아니, 하파가 만지는 슬라임도 불쌍한데 외삼촌이 만지는 슬라임이 더 불쌍해요, 지금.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슬라임이.
이 정도는 뿌려줘야지.
아이고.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단가?
이거 이제 완성작도 볼 거예요. 누가 더 잘했는지.
찬스, 찬스, 찬스.
찬스요?
찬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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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찬스가 있다는 걸 아, 그래요?
이거 예술상 플러스 5점 찬스.
아, 그래요? 찬스. 눈 감으세요. 하나, 둘, 셋. 오!
하루,
하루! 오, 하루!
하루, 하루.
야, 그 전문가의 이제 손길이 들어갑니다.
오. 와.
예쁘죠? 오.
대박.
이야.
저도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
찬스요? 아따매.
예술성을 더해줄 수 있는
그래요? 누가 걸릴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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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또 하루, 웬일입니까? 우와, 정말 우리 하루 바쁩니다.
내가 아까 이 색깔로 할 거야.
우와, 난이도 오, 이쁘다.
오.
네, 더 이상 펄을 손에 안 붙이고 싶다는 하루의 뜻이죠?
밑에를 딱 붙이게 붙었다 해놓고
야, 할아버지가 한번 성공하셨다고 지금 조언을 하셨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밑에를 딱 붙여놓고요.
네.
딱 해놓고 얇게 해서.
얇게 해서 휘 하면 된다는 75년 만에 바풍 처음 해본 할아버지가 하신 조언입니다. 첫 번째 기술은 뭔가요?
첫 번째 기술은 콕콕이입니다.
네. 네. 하루가 점수를 주세요.
몇 점인가요? 10점 만점에 4점. 4점이나. 와, 점수 높은데 생각보다? 그 다음에 외숙모 점수?
소리, 하루 같은 소리가 안 나는데.
몇 점인가요? 8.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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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8점이나? 외삼촌 그만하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외숙모가 승리했고 두 번째는 무슨 기술인가요?
막아지면 안 돼.
꽉꽉이? 꽉꽉이. 외삼촌부터.
오, 오.
오, 오, 오.
터질 것 같아. 오. 하루 몇 점인가요?
7점.
7점. 오, 높은 점수예요. 그 다음에 외숙모
응.
몇 점인가요?
찢은다, 찢어.
7점. 아, 동점이네요.
아,
아, 아직까지는 지금 외숙모가 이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대망의 바풍. 총 기회는 3번입니다. 네, 큰 웃음을 줬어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우리 되게 수준이가 보고 있어. 깜짝 놀랐잖아. 외삼촌 첫 번째 도전.
시간 제한.
그러니까 아저씨.
아따, 좀 가만 좀 있어보란께.
오늘 안에 하실 거예요.
외숙모 두 번째 도전.
할머니 할 때 옆에서 많이
너무 높이 들게.
아, 또 할아버지가 또 한 번 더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너무 높이 들었대요.
찬스!
찬스! 이거 여기서 진짜 하루만 걸리면 꽝인 거죠. 하루만 못하거든요. <laughs> 자, 눈을 감아주시고요. 네, 잡아주세요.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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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하나, 하나, 하나 잡아. 아이고. 어머, 왜 이렇게 댕댕해? 아, 댕댕하니까 안 되네.
그러니까 안 되지.
하루만 그래도 몇 번은 해봐가지고 이게 댕댕할 때는 글리세린. 아, 힌트를 또 쓰고 있어요. 옆에서. 야, 이 댕댕한 걸 어떻게 했어요? 하루맘 이거 조금 업그레이드 했어요.
아, 진짜요?
네, 행복하죠?
아, 해보래, 고마워요.
우후! 뭔 일이야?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오! 아, 그다음에 하루맘이 이걸 알려줄지는 내가 꿈에도 몰랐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늘려요.
응.
최대 늘린 다음에 이렇게 후! 오케이?
에헤, 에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고.
됐어요.
안 늘어지던데.
외삼촌 두 번째 도전인가요?
도전.
도전! 오! 약간 성공할 것 같은데? 오! 이야, 외삼촌 두 번째 도전 성공! 이제 외숙모 세 번째 도전. 이제 하루가 그 바풍의 예술성을 좀 봐줘요.
아,
아, 어머, 이거 보이네요, 보이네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어렵다는 그 2mm짜리 바풍. 아, 외삼촌 이제 마지막 도전인가요? 세 번째? <laughs> 안 됐군요. 안 됐군요. 오, 점점 부풀어오는 이 어려운 기술. 오, 보이죠, 여러분? 점점 살아나고 있죠? 외숙모 마지막 기회.
늘뜨기 잘하더만.
아니, 너무 높이 들지
다시 한번.
늘뜨기.
말라니까.
와, 할아버지가 또 조언하고 있어요.
아파요.
<laughs> 너무 높이 들지 말라고. 아, 실패군요.
여기서 할아버지 시범.
아, 우연이었던 걸로. 아, 우연이었군요.
아, 잘했어요.
응.
와. 오, 오, 되네, 되네, 되네.
응. 응.
오!
예! 동점. 동점! 오, 그러면은 합계를 해보면 외숙모 점수가 더 높네요. 야, 외숙모 한턱 쏴요. <laughs> 그러면 인사할까요?
구독.
아니야. 자, 할게. 슬라임 1도 모르는 외삼촌과 외숙모와 함께한 슬라임 만들기 어떠셨나요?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나요?
해볼래 재밌었단께.
아, 그다음에 재밌어 볼란다.
아, 다 그래버렸단께라.
<laughs> 네, 추석 때 다시 만나요.
네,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
네, 추석 때 다시 찍는 건가요?
아, 추석 때 있다. 아싸, 아싸, 아싸.
네, 그러면 인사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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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